세균은 없을까?
가습기만 보면 답답한 엄마들에게 가습까지 케어하자. 세균 걱정 줄여주는 초미세 항균 가습 케어스 공기청정기.
살균제 필요 없어요.
웅진 코웨이.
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점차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와 동해안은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고 그 밖의 지방은 구름 많은 가운데 약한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밤부터는 그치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지방은 밤 늦게부터 눈이 내리겠습니다. 강원 산간과 경북 해안은 삼에서 팔 센티미터, 강원 영동과 울릉도 독도는 최고 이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리겠으니 대비를 하셔야겠고요. 눈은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차츰 그치겠습니다. 기압골은 차츰 동쪽으로 물러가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맑은 모습이지만 북쪽의 고기압이 눈 구름대를 동해안 지방으로 몰고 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강원 영동 지방을 중심으로 오늘 밤부터 영향을 받겠고요. 내일은 중국 북동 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맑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에 내리던 눈도 아침부터는 차츰 그치겠고요. 다만 호남과 제주 지방은 서쪽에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밤부터 구름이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사 도에서 오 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서울 영하 칠 도, 춘천 영하 팔 도, 대구와 광주 영하 사 도를 보이겠습니다. 낮에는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중부지방 영 도에서 이 도 분포, 남부지방 대구 오 도, 부산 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에서는 눈이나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종일 계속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지방에서는 점차 낮게 일겠습니다. 눈과 비 소식이 많은 한 주가 되겠습니다. 화요일에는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에서 눈과 비가 내리겠고요. 수요일에는 전라도와 제주에서 눈이 내리겠습니다. 또한 금요일에는 제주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상 케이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
세균은 없을까?
가습기만 보면 답답한 엄마들에게 가습까지 케어하자. 세균 걱정 줄여주는 초미세 항균 가습 케어스 공기청정기.
살균제 필요 없어요.
웅진 코웨이.